안녕하세요. 촬영감독 서동호입니다. 제가 이번에 카메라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AU EVA1입니다. EVA1은 2017년 11월 27일에 출시되었는데요. 같은 파나소닉 제품인 GH5와 바리캠 사이의 제품으로 콤팩트 시네마 카메라 라인업에 해당합니다. 아마 영상을 직업으로 삼으시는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AU EVA1의 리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외관을 봤을 때 같은 포지션의 카메라들과는 다르게 탈부착식 후드가 LCD 모니터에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강한 빛에도 수월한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모니터가 터치스크린이기 때문에 편하고 신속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EVA1은 슈퍼 35 센서로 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EF mount 렌즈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push auto 기능을 통해 얕은 심도에서도 원하는 초점 거리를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회전식 ND 필터가 자체 내장되어 있어 과노출 환경에서도 별도의 필터 없이 쉽게 노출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SDI와 HMI 출력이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에 두 대 이상의 모니터를 활용할 때 효율적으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또한 EVA1은 Dual Native ISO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카메라들의 ISO 개념보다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촬영에 특화되어 있는 800 base ISO, 고감도 촬영에 특화되어 있는 2500 base ISO, 이 두 가지 ISO base에서 세팅값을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심하게 어두운 환경에서도 노이즈에 대한 걱정 없이 촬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 EVA1은 cinema picture 스타일인 Vlog를 사용합니다. 14stop의 dynamic range를 확보함으로써 명암 차이가 심한 촬영에서도 명부와 암부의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EVA1은 내장되어 있는 적외선 필터를 활용하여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암부 부분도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어 색다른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바디에 있는 버튼을 IR 모드로 설정하여 신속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시네마 카메라 이상부터는 바디 내에 stabilizing, 즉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었습니다. 때문에 stabilizing 기능이 탑재되지 않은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 촬영 세팅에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EVA1은 EIS 기능을 통하여 떨림으로부터 자유로운 세팅이 가능합니다. EVA1은 VFR 기능을 통하여 슬로우 모션을 구현할 수 있는데요. 센서 사이즈를 변경하면 240p의 슬로우 모션까지 구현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EVA1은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원격으로 카메라를 조작 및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드론이나 크레인 같이 사람보다 높은 위치의 세팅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eva1은 촬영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EIS, Vlog, Dual Native ISO를 활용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촬영할 수 있는 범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IR 촬영 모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원격 조작 등을 통해서 다양하고 독특한 촬영까지 가능해서 현장과 세팅에 제약을 받지 않는 만능 카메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3월쯤에 외장 레코더를 활용한 5.7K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해질 예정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eva1 리뷰를 맡은 서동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